안녕하세요, 라이프트럭입니다. 자, 오늘은 올뉴마이티 3.5톤 wing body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차량은 광폭 wing body가 아닌 3.5톤 일반 wing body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 연식은 21년 9월 등록돼서 22년형으로 이제 출고가 됐고요. 주행거리는 12만 킬로의 수동 그리고 슈퍼캡 모델입니다. 보통은 팔레트 8장, 10장 들어가는 광폭 wing body를 이제 선호하지만 회사 같은 데서는 일반 폭으로 나오는 wing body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반 wing body의 뒤쪽에 리프트 차량입니다. 자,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보실게요. 자, 타이어는 지금 트레드 괜찮고요. 하부 쪽도 지금 21년 등록돼 가지고 크게 부식 올라온 건 없습니다. 자, 유로6 모델로 이렇게 요소수 들어가고요. 주유통이 사실 부식이 많이 됐는데 지금 이 차량은 끄름 올라온 것도 없고 매우 깔끔합니다. 자, 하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뒤쪽에는 바둑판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하부도 바닥 쪽도 매우 깔끔합니다. 자, 리프트 사이즈가 뒷판을 다 덮을 정도로 사이즈가 엄청 큰 리프트고요. 지금 리프트랑 윙 무게 빼고 3.5톤이지만 적재 중량 2200으로 되어 있고, 이제 리프트 1000kg까지 적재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알루미늄 리프트로 이제 경량이고요. 사고는 아예 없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신차가 한 7,000대 넘게 출고가 되는 차량인데, 연식도 짧고 주행거리도 짧아가지고 차량 같은 거는 흠잡을 데 없고요. 이렇게 출고 당시 이제 현대 정품 wing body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관 전체적으로 저희가 도색을 안 한 상태입니다. 지금 출고 당시 그대로 모습을 이제 유지하고 있고요. 윙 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외관과 같이 윙 내부도 매우 깔끔합니다. E-trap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요 철은 이제 리프트 사용할 때 이제 걸림 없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밖으로 뺐다 접었다 할 수 있는 차량이 이렇게 기능을 하고 있고요. 그 야간에 작업할 수 있게 조명, 실린더 쪽에도 누유 아예 없습니다. 자, 반대쪽 윙 안쪽 상태 좋고요. E-trap은 양쪽 바닥은 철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팔레트 4장, 8장이 아닌 4장 실리는 일반 wing body 차량에 리프트가 장착된 차량입니다. 보통 이제 일반적인 회사나 소파, 가구 조그만 거 이제 운반용에도 많이 쓰이고요. 굳이 8장 팔레트가 필요 없으신 분들한테 딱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차선 이탈 방지로 해가지고 지금 풀옵션 차량이고, 세차만 하고 왔다 갔다 했을 때 다 확인을 했고, 저희 입고돼서 저희 밑에 공업사에서 모든 경정비 한번 다 확인을 한 차량입니다. 자, 뒤쪽에 이제 스프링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량 다시 안내드리면 21년 출고로 22년형으로 등록됐고요. 주행거리는 12만 킬로, 올뉴마이티 3.5톤의 일반 광폭이 아닌 일반 윙바디에 리프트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리프트 차량이니까요. 리프트 알루미늄으로 최대 사이즈로 이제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 차량은 이제 이전에 영업용 남바를 썼다가 이제 저희 상사로 자가용 남바로 이전될 예정에 있습니다. 자, 보시고 차량 당일 출고도 가능하니까요. 차량 직접 방문해 주셔가지고 컨디션 확인해 보시고 문의사항 있으면 이 번호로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